자, 일단은 벌써 형님들 별 3개를 달았습니다. 벌써 22등. 게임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미 뭐 몇 개월째, 4개월째 게임 하시는 분들을 다 따라잡았어요. top 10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아이템 컬렉션도 현재 74.58%인데 강철 만화의 지팡이 38,000원. 이런 씨벌년. 이거 맞는 겁니까? 다른 서 8,000 다이아라고? 아니 씨발 적당히 비싸야지. 이거는 무슨 팔을 띄워야 되는데.
창고에 하나 들고 있습니다, 형님 이거.
아, 있어?
그래서 오늘 컬렉 몇 개 가능하십니다, 지금.
어떤 거?
인벤에 들고 있는 거 장갑 종류 있거든요.
오케이, 뭐야 이거?
그거 탱이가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허허, 이 녀석. 이야, 뭐야, 다 준비해놨어? 이야, 깔끔하다, 깔끔해. 형들은 진짜 이제 리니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리니지는요, 스펠 파워가 초반에 50을 넘어가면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그때부터는 지옥이야, 법사들한테. 법사들이 진짜 초반에는 그땐 짱이야. 야, 이거 깔끔하다. 근댐의 마법즉 폭력, 폭력적이야. 등록. 깔끔해. 74.92%. 일단 비각인 살 수 있는 거부터 보자. 이거 못하나?
인티 컬렉 있잖아요, 형님.
어? 오케이.
구임지랑 창고에 있습니다.
이거 구임지를 어디서 나냐고. 뭐? 뭐야, 구임지랑 강철만화지팡이, 미스릴 대검, 마력서, 흑장로에 뭐야 다 있네? 뭐야?
탱이가 준비해 놓은 겁니다, 형님. 형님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려, 존나 세게 해줄 테니까 캐릭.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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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존나 빡센 건데. 자, 이거 9짜리는 INT에 박아야 되는 게 맞겠죠? INT 받고, 이거는 지금 있으니까 7짜리 하나 띄우고. 잠깐만, 오늘 미쳤네.
디코 수료는 좋은데 디코에서 너 목소리 검색해봐.
이게 축이 뜬 건가? 샷. 자, 일단 또 세집니다. 자, 컬렉션 75% 돌파. 자, 일단은 비각인부터 쳐다볼게요.
안녕하세요.
마법 데미지 얘도 씨발 강철 만화의 지팡이가 이거를 미친 개 씨부럴 새끼가. 이거는 미친 가격이라 패스. 9 모닝스타 얘는 팔 것 같은데 15,000? 아, 그냥 사. 광풍도끼는 안 팔지. 이거 이제 나중에.
형님, 광풍도끼도 사놨습니다.
왜?
그 빵짜리 있습니다. 그 덱스 막으려고.
그거 덱스가 중요하냐? 마법 명중이 중요하지. 가져와봐. 자, INT 올라가는 거 어딨어? 각인 하나 혼내줄게 오늘.
예, 그거 하시다 보면
유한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야, 이걸 내가 왜 안 끝내놓고 있었어? 뒤졌어. 자, 들어간다. 끝. 존나 깔끔해. 나는 그냥 깜퓨다. 바로 INT 또 올라갑니다. 미쳤죠? 자, 9 가면 47, 지혜 먹으면 49. 1만 더 올리면 공포의 50 스펠. 좀 안 뜨는 게 있는 것 같아. 꼭 보면은 싸가지 없는 새끼들. 깔끔. 깜퓨타. 자, 물리방어력 또 올라갔습니다. 이거 콤백 이것도 안 되나? 제작이?
그건 다 돼요.
다 되지?
네.
그럼 이거 두 개부터 끝내줄게. 이것도 피통 100은 또 장난이 아니니까 형들. 잘 날라가네. 이거 10개로 다 안 되겠는데? 좀 많이 많이 제작해야 되겠는데.
10개로 3발.
마치 10개로 3이면 20개씩인데. 그건 일반인들 기준이야. <laughs> 자, 박아버려. 자, 이거는 깔끔하게 또 15개 제작해버릴게요.
고생하게 생겼네. 씨부랄 그 느낌 싸하다 또. 몇 개를 해도 두 개가 뜨네? 원래? 아, 또 열리네? 아, 떴다. <laughs> 씨발 진짜 열받다. 아, 개새끼. 2짜리. 자, 이거는 뭐 나머지는 1도 아니죠. 오! 맞아 이게?
근데 시세는 좀 비싼 편이긴 한데
야, 희귀 장신구 비법사가 어렵네. 희귀 제작 비법사로 장신구는 못 만드나요?
제작 비법서로는 될 겁니다.
딱 비법서로는 다 만들 수 있어.
그럼 희귀 제작 비법서를 사면 되잖아.
이거는 장신구보다 더 비쌀 것 같은데요.
만약에 뜨면 이거 사. 무슨 말인지 알죠? 둘 다 뜨면 사고 안 뜨면 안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끝낼 수 있으면 내가 하고 아니면 안 사지. 사. <laughs> 자,
와,
어,
이러면은 사버려.
자, 대박.
아이, 쫄질 않아요 이런 거 하면서. 인정해? 와우! 이게 재수 없으면 좆대거든.
와,
야, 이러면은 솔직히 약간 비싸게 산 것도 상관없어. 이렇게 컬렉션 가져갑니다. 법사가 피통이 3280, 3426에 방어구 146, 휘장 안 돼 있고 스펠 49까지 나오고 컬렉션 76%.
와, <laughs>
형, 아, 제발.
어? 어?
MP건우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8짜리 제발.
쇼 도도도도.
아, 9가 무슨 의미가 있어. 아, 제발. 아, 형, 진짜 8권 껴보는 게 소원이야, 진짜로. 아, 제발. 아, 9가 무슨 의미가 있어. 아, 제발.
일단 충전은 하고 있어?
아, 충전하고 있지, 당연히.
나 그러면 사또야, 이거 내 게 아니야.
아, 형, 제발, 진짜. 어?
무슨 말인지 알지? 8만 다이아에 가져가.
아, 당연하지. 그건 당연하지.
그냥 8만 다이아에, 그래, 아니, 10만 다이아에 가져가라. 그냥 10만.
아, 당연하지.
오.
10만 다이아에 가져가. 그럼 네가 이거 쏙쏙이 캐릭에 10만 다이아 넣어줘.
아, 당연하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사또 씹새끼가 제발. <laughs>